사랑의 하추핑은 뭐임? 사랑의 하추핑은 뭐야? 이게 뭐예요? 뭐예요? 얘들이? 이게 뭐하는 애임? 아, 저는 근데 이런 걸 못 봐요. 눈 개 큰 거 이런 거 못 봄. 하추핑 무시가 아니고 근데 제가 이런 걸 못 봄. 이런 애들 눈물 흘리면 삼다스 오백 밀리리터 한 일 분 삼십 초 내에 채우거든요. 이게 K 겨울왕국이라고요? 하추핑 성별 구분하는 걸 알고 있냐고요? 어? 어떻게 구분함? 누가 남자임? 얘 남자인데 딱 봐도? 아, 티니핑 종류를 쳐봐라고. 하추핑, 바로핑, 아자핑, 차차핑, 라라핑, 해핑. 해핑? 와, 이름 개짜치네 진짜로. 해핑이래 이름이. <laughs> 나 이름이 해핑이래요. <laughs> 이름 개짜치네 진짜로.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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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임. 여기 남자 없어요. 그냥 여미새가 아니고 봐봐, 다 여자예요. 아니 뭔 번식 드립이야. 어린애들 보는 거라며. 아, 거기까지 좀 가지마요 좀 제발. 어, 다 여잔데요? 여기 남자가 어디 있음? 꿀에핑? 어? 꿀에예요? 바르셀로나 좋아하나 보네. 코가 하트면 암컷이라고요? 근데 코가 안 보이는데요? 아니 이게 요새 유행이에요? 아, 몰랐어요. 애기들 일황이라고요? 이공삼공 애들도 다 본다고요? 왜 나만 모르고 있었지?
모두 모여 티니핑 타임. 하츄핑 아자핑 차차핑 바로핑 라라핑 해핑
<laughs> 와, 이름 보소 진짜로. 라인업 지리네.
하나핑
이거 다 외워요 님들? 아니 돌리는 게 아니고 이거 다 외워요 님들? 애들 이름 다 외움?
더블핑
막 지은 것 같은데요 진짜로. 화나핑, 실어핑, 반해핑도 있는데? 그냥 내가 아무렇게 지으면 하나 있는 거 아님?
자조핑 홀로핑
막 지었네 이름. 그냥 막, 막 갖다 붙이네요. 그러니까 프리스타일이네 이거.
핑 포근핑
어허, 그럼 학부모 골수 빨아먹는 등골핑이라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안 돼요.
네모핑 공주핑 짱 커피 머리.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예, 나중에 마라핑도 나온다. 마라핑, 탕후루핑, 요, 요아정핑, 요거핑. 요거핑이 요아정핑이잖아. 맞네, 이미 있었네요. 봐봐요. 어? 뭐야? 왜 얘만 이름이 리암임? 리암이 누군데? 어? 와, 개잘생겼다. 아, 극장판에 나오는 애구나. 오. 아, 뭐야? 오늘 나랑 한잔하는 게 싫어? 싫어핑. 다메, 다메핑. 어, 광복절을 일본. 와, 미쳤나봐요 진짜로. 저는 네, 자숙핑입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자숙해야 될 것 같은데. 두아는 뭔데? 뭔 두아리파야. 아니, 아, 뭔 씨엑스핑이야. 좀 제발 좀 참으라고 좀 제발요. 아, 위에서 뭐 골수핑이라더냐. 좀 참아요 님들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 참아. 솔지핑은 뭐야? 아, 솔직하다 해서 솔지핑이야? 아, 구라핑도 나오겠네. <laughs> 구, 구라핑 언제 나옴? 구라핑 나올 때가 조, 저 존버해야겠다.
티니핑보다 파산핑, 등골핑, 거덜핑, 캐시핑 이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어허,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아니 진짜 하지 좀 마. 좀 참아 진짜로. 아. 와, 좀 참으라고. 아니 잠깐만, 조카 이름이 시진인데. <laughs> 조카 이름이 시진이래. <laughs> <laughs> 조카 이름이 아, 저 게임하자 안 되겠다. 와, 나다. 야! 으아! 아, 해봐 해봐. 이렇게 하면 이러고 떨어진다고. 어? 아, 좀 짜쳤다 진짜로. 동선이 왜 이러냐? 어? 미친. 근데 여기서 봐요. 내린 척하면 개억지 부린다고. 이거 안 깨거든요? 이거 개 미친 억지 부리거든요? 이걸 노린 거예요. 어? 어 깨네? 어. 아! 아! 어, 이거 판자 안 깼네? 깨겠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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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죽었다. 잠깐만. 아, 동선 개짜치는데. 잠깐만. 아, 왜 이러냐? 아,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런가? 와, 깜짝아. 아니, 나 분명 빨리 넘었. 아, 이제 이제 보여줄게요. 진짜로. 난 이제 나 화가 화가 엄청났어. 나는 절대 안 죽는다 이제 진짜로. 보여줄게. 모든 게임은 내 앞에서 멈춘다. 아, 와라예요. 저 돼지 비엠아이 지수 개 높은 저거 뭐냐. 와, 와라 해봐봐 진짜로. 내가 비엠아이 지수 네 자리로 만들어줄게. 오냐? 아, 또 오네. 잠깐만. 아, 진짜 오네? 할아버지! 그 날 위하면 죽어줄 의향이. 아, 잠깐만. 와, 잠시만. 아, 좀 진짜로 하지 말라고. 어, 진짜 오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안 깨? 브루탈. 아, 가봐. 아, 그냥 그냥 질러봐봐. 해봐봐. 여기까지. 어, 으. 놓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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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다. 봐주는 것 같다고요? 맞아요. 방금 입금했어요. 아, 일로 데리고 오면 안 되지, 친구야, 이씨. 일로 데리고 오면 안 될 거 아니야, 진짜. 아! 안 돼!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이씨. 아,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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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아, 와, 이제 내려가봐, 내려가 봐봐. 내려가면 뭐 있지 않을까? 그래, 내려갔다. 아, 아, 대박, 잠깐만, 잠깐만, 치료, 치료, 치료. 아, 저 돼지 저 미쳤나봐요, 진짜로. 저거 진짜로. 아, 너 아무도 안 좋아해, 돼지야. 너 평생 여자친구 없다고 그렇게 집착하면. 아, 잠깐만, 뭐 없는데? 아, 몰라. 여기서 내린 척해. 아, 내려. 어, cocaine, cocaine! 으, 제발! 여기, 여기 파지 안 썼잖아. 그치, 나이스. 아, 치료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진짜로 치료 한 번만. 아, 치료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아, 치료 한 번만! 아, 치료 한 번만! Let's go. 오케이! 휴, 휴. 어. 얘들아, 문 땄지? 문 다 땄지? 문 다 땄지? 문 다 땄잖아. 여기 간다. 믿고 간다. 커버! 커버해라고! Here we go! 와, 잠깐, 아, 핑, 아, 잠깐, 아. 아, 핑, 잠깐만, 하츄핑 이거 뭐야? 아, 하츄핑, 아, 진짜로. 아, 하츄핑 뭐냐고? 잠깐만. 하츄핑 뭐야, 이거? 아, 얘들아, 진짜 살려주라. 아, 제발, 진짜 살려주라. 제발. 아, 아무도, 아, 제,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얘들아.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진짜로 제발. 아, 진짜 살려주라, 진짜 살려주라. 아, 진짜 제발. 아, 내, 야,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면, 내리면 우리 다 죽어. 아, 제발, 아, 진짜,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그냥, 그냥 기면 안 돼. 이거 기면 안 돼. 잠깐만, 얘들아. 빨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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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오, 살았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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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구해야 되는데? 아, 이거, 이거 살릴 수 있나? 아, 그냥 가면 안 돼. 가고 싶은데. 케이트 버리냐고요? 구조? 홀리 크랩! 뭐야, 이거 잠깐만. 구조네? 일로 오는 거 내가 막아주면 될 거 아니야. 케이트 일로 와. 어, 케이트, 아니. 아니, 죽었는데? 아니, 그 직진 때렸으면 이거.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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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무조건 살린, 무조건 살린다.
얘는 근데 왜 안 나가는 거예요? 칼찌도 그 옛날 그 데바데가 아닌데? 출구 칼찌가 이제 없잖아. 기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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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다. 때리고 힐하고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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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게이트 치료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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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해줘. 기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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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가. 이런 개 미친 게임 이거 왜 나만 뒤져야 되냐. 아 제발, 아 제발, 아 안돼요 진짜로. 한 번만 살려줘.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아! 아 왜 내려놔 이 돼지야 진짜로. 아 운동 안 해가지고 못 거는 것 봐. 잠깐만. 아 안 되는데. 아 제발 기어대. 아 잠깐. 아 제발. 아 안 되겠지? 아 안 되는데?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아 한 번만 살려주라 돼지야 진짜로. 아, 한 번만 한 번만 우리 재미 보자. 한 번만 한 번만 재미 보자. 한 번만 재미 감 보자.
오랫동안 찾고 찾던 짝꿍 티니핑 너를
감 한 번 보자. 감 한 번만. 감 한 번만 보자. 들어봐봐. 씨 여시나 까 잡서 그냥 돼지야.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아 엄마한테 카톡 왔다. 조용히 해래요. 와 큰일 났다. 첫 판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제네시스다. 얘 그냥 오거든요? 그치. 난 신경 안 써버려. 수완 때문에 이걸 두 바퀴를 태우는 거야. 미쳤다. 이게 수완인가? 아 좀비 씨. 그러니까 니가 글로 몰면 뭐 어쩔 건데. 나는 딴 데로 빠져버릴 거야. 그냥 지르자. 여기도 뭐 있지 않을까? 아 그렇지. 피해버려. 그냥 피해버려. 나는 나는 피해버린다고. 아, 아 까비. 아 이거 일부러 뒤 안 봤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요. 근데 아 이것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뭐 맞는 거 뭐 알바입니까? 어차피 맞아요. 어차피 사람은 죽어. 아, 아 왜 이러냐 진짜로? 아, 저, 저, 저 왜 이러냐? 근데 이거 돌아와야 돼서 이거 넘는 거 이득입니다.
아, 좀순이 좀돌이 진짜 온 세상이 진짜로. 근데 이거 아벨 믿고 그냥 질러요. 아벨 믿고 그냥 질러. 대이연윌! 대이연윌! 이거 아벨 믿고 질러. 아, 개 질렀다. 잠깐만. 아, 근데 판자 있잖아요. 아, 진짜 판자 있잖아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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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근데 이런데 무조건 처맞기 좋은 데인데? 근데 짝집으로 붙었다. 갔다. 와, 진짜로 끝까지 질렀어? 아, 근데 왜 이렇게 비비냐 진짜로. 아, 왜 이렇게 비비었냐고요? 아, 그 어깨가 요새 저 어깨 운동하니까 아, 아 이게 아 미안해요. 아, 진짜로 어깨 운동. 아, 어깨가 너, 너무 너무 싸레레 너무 했나봐 진짜로. 하, 어때? 아, 괜찮아요. 뭐 알바입니까? 뭐 이런 거 한 대 맞는 거 뭐 어때요? 남자들끼리 그 치고박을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좀순이 미치겠네 진짜로. 아, 헐, 내려. 지렸다. 뭐냐 이거? 아! 아, 근데 뭐 괜찮아요. 하나도 안 아픈데요? 사실 아픈 척 한 건데요? 너 큰일 난다 진짜로. 너 큰일 나. 너 큰일 난다고 형한. 와! 와 진짜로! 아니 개! 아 끄지라고 진짜로. 아이 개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로. 이 쌍으로. 아 좀 꺼지라고 너희들 진짜. 아니, 뭐 하는 건데 이거 진짜. 아 진짜 계열받네? 아니 너희들 뭐 하는데 진짜로. 아니 진짜. 아니 쌍으로 진짜, 진짜 쌍으로 염병이야 아니 진짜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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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지. 어? 어? 야메로야. 나한테 오는 거예요? 얘, 아 잠깐만. 아 솔직히 이만하면 그만해라 진짜로. 나 나가는데? 따라오는 거 아니잖아. 그치 긁고. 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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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오. 주사기. 아 나 로이드에서 이런 거 안 맞는데. 덩치값 좀 해라 덩치값. 뭐하냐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게. 덩치값 좀 해. 덩치값 좀 해라고. 어? 잠깐만 이러면 좀 나가린데? 아 그냥 가! 나 왔어. 오 대박! 시계 시계! 시계! 와 vamos! 막아 막아 막아! 유이야 뒤에 뒤에 뒤에! 치료줘 치료줘 살살 치료하자 살살 치료하자. 우리 치료 치료하면 나간다 치료하면 나간다 치료하면 나간다 치료하면 나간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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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치료 치료 한 번만 더 치료 한 번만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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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할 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애들 두 명이나 밖에 있고요. 지금 두 명이나 밖에 있고요. 충분히 할만합니다. 충분히 할만해요. 충분히 할만해 충분히 할만해. 유이야? 유이야 진짜로 유이야 고마워. 유이야 이씨 유이야 유이야 진짜로 난 유이야 이씨 광복절에 일본인 친구한테 진짜로 이씨 유이야. 한 명은 에? 설마. 야 이거 안 때렸으면 나 죽는 건. 유이 너가 데바데 다크나이트구나. 홀리.
Come, come to 부산. Call me. 부산 연락해라. Here we go! 아, 저 드래곤의 소나기 잠깐만. 그냥 님들아, 그냥 만져버려. 그냥 만져버려. 그냥 만져버려. 그냥 그냥 만져버려 그냥. 뭐 몇 초인데 이게. 안돼! 안돼! 와! 넘는 척 놓아 잠깐만. 놓아! 와! 와! 아 빨리 넘어. 와! 한 번 더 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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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아! 와, 씨. 와, 진짜 지릴 뻔했다. 와. 친구야, 올림픽 기념으로 우리 뭐 바꿀래? 아! 아, 잠깐만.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바, 다시 바꾸자.
싸늘하다.
개손해 봤네. 킬러 누구임? 아, 야, 잠깐만. 와. 야, 야, 약사인 볼트 나왔다. 큰일 났다, 이거. 슬슬 각 볼까요? 아니요, 저 정문으로 나갈 건데요. 할 수 있어요.
그치. 경쟁자면 줄였죠? <laughs> 아, 근데 어차피 답 없잖아요. 어차피 답 없잖아. 어쩔 수 없잖아. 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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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짝집에 떴으면 좋겠다. 아, 짝집에. 아, 제발. 아, 개구 짝집에 들었으면 좋겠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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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 근데, 근데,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미친 전략 보여줄게요. 미친 전략. 돌 던졌죠? 그럼 저기서 계속 찾고 있을 거라고. 어? 어디 있지? 이러면서 막. 근데 여기서 기까지 기다려요. 오 초, 십 초만 기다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금메달. 금메달 받을 자격 있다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금메달. 노력했던 네 결과가 이렇게. 아, 아니에요. 저 혼자였으면 이 금메달 못 받았을 거예요. 맞아요. 나 아니었으면, 아니 우리 팀원들 아니었으면 저 금메달 목에 못 걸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 응원해주시는 우리 팬분들, 우리 병철이파, 그리고 우리 부모님 감사합니다. 네. 저 무면제 가고 싶습니다. 하, 내일 출근해야 되네.